마르스 대 어썸 사 쿼터 시작합니다. 어? 여기 한 명.
여기 한명 오프하신 분 없으세요?
항상 여기서 할게 저희가.
자, 라스트 삼 쿼터 합니다. 아, 일로 와요. 일로 와. 형 골 들어가면 나 좀 알려주세요.
오케이.
사 초!
사 초야, 사 초! 사 초야, 사 초! 삼, 이,
아이고. 이, 일, 땡!
오늘 저런 세컨 리바운드 있잖아. 저 세컨 리바운드 너무 많이 당한 것 같아. 그치?
우리가?
어.
맞아요.
내가 봤을 때 오늘 저 세컨 리바운드의 차이야. 나이스. 아유. 아이고. 오늘 많이 튕겨져 나온다. 어썸 이 점.
아, 이거 아이폰 왜 이렇게 고각샷.
오, 있다. 어. 그렇구나. 시즌 투.
요!
골.
현승이 nice!
이 점?
이 점. 달구 떴어 현승이.
그렇구나. 자, 여기 옆에
멋쟁이.
서서 볼래? 아이고. 어, 좋아. 아이고.
동윤이 nice!
그렇구나. 헤이서. 어, 진짜? 그럼 고양이 이름은 뭐야? 와, nice block!
Nice block!
Good block!
아, 블락 좋다.
응.
어허. Nice.
아, 진짜? 이 아저씨는 몰라요? 한번 봐봐, 이번에. 뭐라고 부르는지 보고 알려줘. 어, 그래. 아, 좋아.
아하. Three, three, three.
예?
Three, three.
오, 그러네. 어, 했어, 했어.
사십팔. 아, 그래?
삼 점 한 거예요. Good pass.
Nice shot. Nice shot.
Good.
Nice 좋았어.
아, 수비 하나 하자, 수비! 하나만 잡자! 오, 이거 뭐야? <laughs>
어, 좋다.
어.
Nice, nice.
와, 진짜 다 뺏기네. 왜 이렇게 뺏기지?
지금 공격 리바운드를 몇 개 놓쳤는지 모르겠어.
키는 우리랑 비슷한데?
근데 이게 오늘 계속 그랬어.
박스가 안 돼. 와, 이건 아니다. 머리, 머리.
우리가 너무 먼저 나가려고 그러나?
아,
어, 그러다 보니까 세컨 리바운드를 못 잡는 거야.
박스를 안 하는 거지.
어.
<laughs>
아니, 이 박스 두 명 하고 나서 이 나머지 세 명이 갭이 너무 차이가 커. 여기, 여기가 비어 있어 그냥.
맞아, 맞아. 우리 세 명이 아프 선수니까 배려가 잘 안 되는 거야.
어.
좁아, 좁아, 좁아! 끝!
근데 근데
아까 나왔던 이 쬐끄만 게 파란 고양.
어썸이 오늘 수비가 좋다.
어, 파란 고양이였어?
어썸 수비가 좋아 그지?
응? 파란 고양?
파란 고양.
어, 파란 고양. 파란 고양이. 없다, 없다!
좋아 좋아.
어, 파란 고양이.
어, 좋아.
사람 고양이? 아, 사람. 사람 고양이? 엄청 빨리 끝났네, 오늘. 야, 또 뺏길 뻔했어.
아이 진짜. 그치? 이 중간 라인의 부자라니까.
<laughs> 아, 야,